최근 주목받고 있는 새 책을 소개해드립니다. 사월 요즘 이 책, 네 권을 만나보시죠. 지금 우리는 영상과 이미지 과잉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. 그래서 정적으로 느껴지는 미술관, 박물관은 다소 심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나마 서양 미술에 대해서는 접할 기회가 많을 텐데요. 조선의 미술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계세요? 십칠 세기 이후 중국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부터 정선, 김홍도, 신윤복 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화가들이 그린 풍속화와 기록화는 마치 사진처럼 그 시대를 그대로 담고 있어서 조선의 산천과 의식주, 한국인에 대해 잘 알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구경이라는 사람 구경하는 재미가 남다른데요. 저자는 풍속화 속 인물들의 표정, 동작, 의상을 통해 스토리를 엮어내고 있어서 그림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이 책은 궁궐 밖의 사생활을 담은 일 관과 궁궐 안의 공공행사 기록을 담은 이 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간송미술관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고미술계 스타 해설자의 재치 있는 입담과 함께 문화 절정기 조선의 특별한 순간들과 조우해 보시길 권합니다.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세요? 비혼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라고 생각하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. 제목만 보고 비혼인 사람들만 본 책 아니야? 라는 편견을 가질 수도 있을 텐데요. 홀로 살아가기는 나와는 상관없어 보일 수 있지만 언제든 나의 일이 될 수 있기에 누구에게든 와닿을 수 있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열아홉 명의 비혼 여성들과 직접 인터뷰를 하고 차별, 걱정, 현실, 희망 등 갖가지 주제로 나누어 묶어서 비혼 여성들의 실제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작가는 홀로 살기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친밀성, 우정, 돌봄, 공동체 같은 관계의 문제라고 보는데요. 특히 미래의 가족은 혈연을 뛰어넘는 함께 생활하는 동반자로 보고 제도의 변화, 특히 개인을 중심에 둔 복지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. 홀로 살기가 새로운 삶의 모델이 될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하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판타지가 버무려진 힐링 소설이 몇 년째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. 잡화점, 백화점, 편의점에 이어 이번엔 세탁소입니다. 갑자기 가족을 잃게 된 주인공이 부모를 다시 만나기 위해 영겁의 세월을 환생하며 살아가는데요. 우연히 메리골드라는 마을에 정착하면서 마음 세탁소를 열게 됩니다. 거기서 자기가 갖고 있는 선한 마법과 능력으로 손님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마음의 얼룩을 지워주는 줄거리죠.
하나의 이야기를 깊게 파고들기보다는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옴니버스식으로 잔잔하게 풀어내고 있어서 쉽게 읽기 좋은 소설입니다. 지우고 싶은 마음의 상처, 누구나 다 갖고 있을 텐데요. 그 기억들을 지운다면 지금의 나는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어 있을지 궁금해집니다. 여러분은 지금까지 인생 중 어떤 얼룩을 지우고 싶으신가요? 친구의 이상한 셔츠를 예쁘다고 해야 할까? 윤리적으로 문제 있는 샌드위치, 하지만 맛있는데 계속 먹어도 될까? 일상생활에서 마주하게 되는 곤란한 질문에 윤리철학을 적용하면서 자기만의 답을 찾아가게 하는 책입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철학자가 아니라 더 오피스, 에스엔엘 등을 제작하고 에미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마이클 슈어인데요. 그래서 심오한 질문들도 미국식 농담을 섞어서 유쾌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혹시 어렵다고 느껴지신다면 걱정 마세요. 맺은말에서는 자녀들에게 이야기하듯 여섯 페이지로 다시 요약해주고 있으니까요. 좋은 사람이 되는 건 어려운 일이 맞다고 합니다. 다른 사람을 생각한다는 건 노력과 집중, 수고와 희생이 따르는 일이니까요. 그래도 계속 시도해야 하는 일이고 그러다 보면 퍼즐을 풀어가듯이 만족감과 진정한 행복이 올 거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럼 다음 달에도 재미있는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.